안녕하세요. 세종 어반몽땅 부동산 최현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2-2 생활권 새롬동 중심상권의 상가 중에서도 대형 상가인 해피라움w 상가 1층에 있는 2개 호실의 상가 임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종시 2-2 생활권 새롬동은 유동인구와 배후 아파트의 세대수가 많고 상가 공실률도 비교적 적은 편이며 다양한 업종들이 고르게 입점하여 안정된 상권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주변 새롬동 새뜸마을 아파트와 상가의 모습입니다. 1층에는 대부분 프랜차이즈의 생활 밀착형 판매시설과 근린생활시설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상가 전면부의 모습인데요. 각 층별로 입점된 현황을 보고 계십니다. 상가 내부로 들어가서 실내의 모습은 어떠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의 천장은 텍스 마감재로 처리가 되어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의 층고가 높아 시원한 개방감을 보이며 전시효과와 가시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울러 상가 뒤쪽 복도 쪽에도 출입문이 하나 더 있어서 두 개의 동선으로 양쪽 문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상가입니다. 해피라움w 상가의 코너부 바로 옆에 있는 상가로서 기존 프랜차이즈 치킨점이 부근으로 이전하면서 공실이 발생한 호실입니다. 대형으로 쓰고자 하시면 옆호실과 연접하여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실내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영업을 했던 곳이라 천장 마감재 처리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가 임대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